안녕하세요. 조아꽃입니다. 새벽에 이렇게 비가 좀 왔었네요. 태풍 영향권으로 이렇게 비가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요. 일기예보상으로는 지금도 비가 오는 걸로 떠 있는데 아마 오락가락 하면서 저녁부터는 본격적으로 비가 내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그동안 목이 말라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는 비는 어느 정도 조금 맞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녁에는 얘네들을 이 테이블을 이렇게 지붕도 없는 테이블이고 그냥 완전 생 노숙하는 이 차양막 하나 이렇게 걸쳐져 있는 테이블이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비닐을 쳐줄 거예요. 오늘 정도만 비를 맞고. 그래도 얘네들은 계속 여기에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애는 없는 것 같아요. 얘가 아르제, 얘가 요즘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네요. 너무 이쁘죠? 이 테이블은 하엽이 좀 진 애들이 많기는 하는데, 물이 고파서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오늘 오는 비는 어지간히 조금 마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비닐로 천막을 씌워줘서 더 이상 비를 안 맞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 테이블로 지금 왔는데요. 제가 어저께 좀 안 좋아진 애들을 어저께 영상에 올렸죠. 걔네들 때문에 제가 오늘 올라와서 얘네들이 왜 도대체 <laughs> 이렇게 탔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요 애들이 저쪽 테이블 밑에, 여기 테이블, 이쪽 테이블 밑에 계속 있었던 애들이었어요. 여기에 요렇게 있었던 애들인데, 여기가 저희 여기에서 제일 빛이 안 들어오는 곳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제가 파라솔을 걷어줬지만 어저께 바람이 많이 불고 혹시나 제가 없는 사이에 밤새 또 바람이 불면은 제가 가끔씩 날아가더라고요. <laughs> 날아가지고 요 밑에 이렇게 떨어져 있곤 했었어요. 몇 번. 그래서 또 그런 불상사가 생길까봐 저 파라솔을 걷어서 저쪽 밑에 내려놓고, 어제는 그랬지만 평상시에는 바람이 없는 날은 여기에 제가 파라솔을 이렇게 하나 더 치고 여기에 앉아 있어요. 작업을 하거나 앉아 있거나 그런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제일, 저 자리가 제일, 그러니까는 구중궁궐이에요. <laughs> 빛이 제일 안 들어오는 곳이에요. 여기에 있던 애를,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왜 그랬을까? 여기 이 테이블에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놔뒀던 거예요. <laughs> 근데 요 부분이 이쪽이 남향이라서 여기에 이제 저쪽에서 해가 떠가지고 요렇게 해서 서양 쪽으로 이렇게 해가 지는데요. 그래서 요 밑에 여기 테이블이 이렇게 두 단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세네 시 되면은 요쪽에는 거의 조금 그늘이 져요. 저기 담도 있고 이래서. 그래서 여기에 그 전에 있던 애들은 별 탈 없이 지냈는데 제가 얘를 한 일주일 됐나? 여기다 갖다 놨나 봐요. 기억이 없어. <laughs> 무의식적으로 <laughs> 아마 제가 여기 자리가 나니까 저 밑에 있었던 게 이제 조금 자리를 찾아줘야 되겠다 싶어서 이 위에다가 올려놨던 거죠. 근데 해 영향 이런 거는 딱히 신경을 안 쓰고 또 같은 여기 이 공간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같은 공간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쪽이 더 해를 저 안쪽보다 여기 해를 받는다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떡하니 여기다 <laughs> 이렇게 올려놓고, 그래서 얘가 좀 약해진 상태, 좀 해가 없는 데 있다가 일로 와서 얘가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반쪽 요것도 이쪽 방향 요쪽에서 이제 이렇게 해가 오니까 요 반쪽만 탔고, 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얘도 요렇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해가 이쪽으로 오니까 요쪽 부분이 타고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아이고, 얘도 제가 얘랑 거의 비슷한 저 테이블 저쪽 위에 있었어요. 왜 얘를 여기다가 갖다 놨었을까요? 어머, 그냥 자리가 있으니까는 해봐라 이러고서는 여기다 갖다 놨나 봐요. 저 음지 거의 해가 안 들어오는 곳에 있던 애들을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었네요. 그러니까 얘가 다른 애들은 계속 여기에 있었던 애들이어서 그렇게 심하게 타거나 이런 모습이 보이질 않아요. 근데 유독이 얘하고 얘가 그런 거 보면은 제가 관리 소홀로 얘네들이 이렇게 탄 것 같아요. 아이고 참, 범인은 저였네요. 응? 그래서 그래 놓고 왜 얘네들이 <laughs> 탔는지 몰라서, 아휴, 와, 왜 그랬을까요? 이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가 왜 갖다 놨었을까? 아, 정말 이 이쁜 애를 다 태워 먹고, 아, 얘는 뭐 가망이 없을 것 같죠? 여기 안에도 지금 다 이렇게, 아, 뿌리가 건강하니까는 살 수 있을라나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많이 태워 먹은 애는 제가 또 처음이라서, 아휴, 또 꼬집기를 해버립시다. 생각난 김에. 더 여기서 잘 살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비기 싫으니까 꼬집기를 하고, 살애는 살고 죽을 애는 죽고. 에이구, 와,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 놨더니 얘네들이 이렇게 됐네. 왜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요, 제가? 자리가 이렇게 나서 제가 저 밑에 있길래 여기다가 이제 올려놓은 거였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얘네들은 뭐 할 수 없죠. 근데 탄 애들은 물르는 애들보다는 살 가망성이 좀 많더라고요. 물른 애들은 진짜 뿌리까지, 줄기 뿌리까지 다 물러서 가는데, 얘네들은 잎장이 이렇게 조금 탔어. 아니, 많이 탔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끝까지 지켜보고요. 아이보리는 어저께 제가 다 뽑아가지고 화분 정리를 했어요. 걔는 아마 물른 것 같아요. 걔는 왜 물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걔는 물러서 갔고, 아이고, 얘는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래도 저희 집에 온 지 한 1년 반? 뭐 2년 좀 안 된 것 같은데, 그래도 봄, 여름, 가을을 다 견디고 여기 있는 애니까 좀 괜찮겠지요?
여기에 이렇게 지붕이 있고, 그래서 제가 햇볕, 해의 탈이라는 생각은 못하고, 여기에 뭐 차양막을 하기가 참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얘네들은 물론 조금은 탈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서 적응한 애들이기 때문에 차양막 하는 부분은 조금 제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차양막을 하면은 여기가 옥상이다 보니까 이 테이블에다가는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람 불고 이러면은 자꾸 나풀나풀 돼서 그게 조금 더 위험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올여름 진짜 힘드네요. <laughs> 하늘에 먹구름, 구름이 꽉 꼈어요. 근데 바람이 많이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옥상에서 키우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은 아우, 얘네들 이런 천막도 그렇고 이런 게 좀 불안하더라고요. 아, 얘네들이 좀 물고픈 애들이 많아서 제가 몇 아이는 꺼내서 빗물을 맞추고 어느 정도는 요 오늘 오는 비는 조금 맞출 생각입니다. 태풍이 점점 우리 가까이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구름이 꽉 껴 있어요. 비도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태풍도 무사히 견디고 잘 지나가기를 바라고, 우리 다육이들도 올여름 더 이상 피해 안 받고 무사히 잘 지나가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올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